엠비엘. 어, 이, 업비트로 봐야 되죠. 업비트에, 업비트로 매매하시겠지? 따, 이걸 어떻게 봐야 되나? <laughs> 어떻게 봐야 되나? 얘부터 봐야 되나? 얘부터 봐야 되나? 어떻게 봐야 되나? 봅시다, 봅시다, 봅시다. 이게 맞는 것 같네. 오, 쪼, 지금 좋네요. 계속 여기 타고 흘러도 얘는 여기 타고 흘러야 돼요. 타고 흘러야 돼요. 빠질 수도 있는데, 이게 빠질 수도 있는데 막 더 안 빠지고 이렇게 올라와 줘야 되거든요. 채널에서는 어디 좋은, 어, 이런, 이런 것처럼, 이런 것처럼 빠져도 이렇게 올라와 주는 모습 보여주면은 그 다음은 얘는 여기죠, 여기. 그 다음은 여기죠. 근데 여기까지 오면 제 생각인데 여기 넘어서 일단은 일 점 일삼까지는 갈 것 같거든요. 올라오면 여기에 본격적인 저항은 아마 일 점 일삼에서 많이 맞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전고를 살짝 넘었을 때부터 일 점 일삼부터 저항 맞을 것 같고, 일단 여기를, 여기 지금 딱 지지받고 있긴 있네요. 지지받으면은, 지지받으면은 일단 여기 도전해 볼 것 같고, 도전하고, 어, 잠깐만요. 음, 맞죠. 그 부분 나오죠. 그러니까 여기가, 여기 온다면 여기가 저항이 좀 많이 나올 것 같긴 해요.
여기가 저항이 좀 많이 나올 것 같긴 하고, 그 다음은 이 구간, 이 구간일 것 같고, 그리고 한번 지금 지지받고 올렸을 때 여기에서 안착을 해줘야 되고, <clears throat> 지금은 뭐 이게 가다가 가다가 또 이렇게 맞고 이렇게 빠질 수도 있거든요. 이 채널 라인들, 여기 채널 라인, 채널 중단 라인, 이 라인들 잘 보고 계시다가 이런 형태 보여주는 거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야, 뭐가 이리 많아? <laughs> 드르드르든 뜬 뜬 뜬. 어, 이거는 뭘 봐야 되지? 이거 맞아요? 이거 맞아요? 비티씨? 비티씨 마켓에 있는 건가? 이게? 비티씨 마켓에 있는 거예요, 업비트? 아, 오리진프로토콜 이건가? 음, 이거, 이거 맞죠, 그러면? 비티씨. 일단, 무비블록은 뭐, 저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, 일단. 와, 이건 어떻게 봐야 되지? 아, 잠깐만, 무비블록. 이평선을 안 봤네. 일단 채널, 채널 관점에서는 이래요. 채널 관점에서는 앞에 말씀드린 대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평선 관점으로는, 어, 다다님, 제 무비블록 말씀드린 거 이해하셨나요? 채널 관점은?
얘도 한 시간 봉으로 지금 수렴 들어가고 있네. 네 시간 봉에서 조금씩 쌓아서 올리긴 하고 있어요. 주봉. 어, 이평선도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. 이평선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, 따라 흐르면 얘가 나중에 장기선이, 날봉 장기선이 받치면서 올라갈 것 같긴 한데, 일단 좀 전에 채널 관점에서 말씀드린 거랑 일봉 장기선 라인 이 라인이랑 <laughs> 다단이 평단이 어디신데요? 십오 점, 에? 아, 그렇게 뭐 크지는 않네요. 십오 점 팔이면 여기네. 좀 전에 탔어요? <laughs> 좀 전에 물리신 거죠? 타자마자 물리신 거죠? 얘는 어차피 횡보는 조금 더 해줘야 돼요. 해줘야, 해주면서 날봉 이평선을 좀 더 돌려줘야 되고, 장기선으로 받치면서 이렇게 올라가야 될 것 같거든요. 간다면. 네, 여기 라인, 이 장기선, 이 라인 지지 받는지 아니면 뚫어내는지 잘 보셔야 될 것 같고, 어, 일단은 뭐 평단이 그렇게 멀지 않아서, 음, 무비블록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십오 점 팔은 뭐 그렇게 물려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<laughs> 제가 봤을 때.
비티씨는 도박 아닌가 거의? 아, <laughs> 지난달 말에 아, 고점에서. 근데 수익 날 때는 조금 털어주는 게 좋아요. 아, 이건 어떻게 봐야 되냐. 여기서부터 끊어야 되나? 어디서부터 끊어야 될지 모르겠네. 어디서 끊어야 될지를 모르겠어, 이거는. 음, 이렇게 꺼놓고 끊어야 되겠나? 음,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네요. 얘는 평단이 어디신데요? 평단이 어디실까요? 익절은 생명인데. <laughs> 또 정동이 또 웃음을 또 한번 주시네. 오리진은 이평선이랑 같이 봐야 될 것 같은데, 지금 자리에 지켜야 되거든요. 주봉 지금 다 겹친 자리라서 지금 자리 못 지키면 어려울 것 같은데, 여기까지 빠질 수 있거든요. 여기까지 빠질 수 있어서 아, 이게 많이 높으시구나. 음, 거의 반토막이, 반토막이 넘구나. 야, 이게 중단 맞고 빠지는 거라. 이평선으로는 지금 받치고는 있긴 한데 이평선으로 지금 받치고 있는 거라서 얘는 여기서 더 빠지면 안 될 것 같은데, 여기서 더 빠지면 안 될 것 같은데 진짜. main trend line을 아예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는 애란데 얘가 좀 심각하네요. 이 자리를 잘 지켜주면은 이제, 이제 main trend line을 나갈 수 있거든요. 나가면은 이제 조금 희망을 볼 수 있는 자리고, 지금이, 지금 이, 라-, 이 자리 못 지키면은 빠졌다 또 빠질 수 있어요, 얘는.
지금에서 잘 지켜주고 쏴주고 이렇게 올라와 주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러면 충분히 수익도 볼 수 있을 위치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, 일단 요 main trend line 자체를 못 뚫고 있기 때문에 얘는 다른 것보다 이 main trend line을 먼저 뚫어주는 게 먼저거든요. 근데 여기서 저항을 맞고 빠졌으니까 다시 이 부근으로 retest를 가든 어떻게 하든 다시 한 번 더 여기까지는 무조건 가야 돼요. 이 라인까지는 무조건 가야 돼요. 그리고 여기서 더 빠지면 안 될 것 같고. 맞아요. 수익 볼 때, 그러니까 뭐야, 수익 볼 때 부분적으로 익절하셔야 돼요. 부분적으로 익절하시고 조금씩 조금씩 팔아가야지, 한 번에 다 모든 수익 보려고 하면 결국엔 손실 나니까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포지션 정리하시면서 수익 실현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일단은 얘도 오리진도, 오리진은 이 라인 여기 조금은 더 빠질 자리가 있긴 한데 여기 이상은 빠지면 안 될 것 같습니다.